목수일 하던 그 연장, 끌, 쟁기, 대패 이거 다 보니까 아버지 생각이 너무 많이 떠올랐어요.
아주 예쁜 그 혼수장을 만들어 주신 게 있더라고요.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 도안까지 다 하셔가지고 했고, 그런 것들 보면서 그 아버님의 딸에 대한 사랑, 그거 석 달 동안 만드느라고 얼마나 고생하셨겠어요.
어, 처음에 이제 파란 철대문, 그다음에 이제 골목길, 뭐 연탄, 뭐 이런 거 보면 옛날 생각이 좀 나죠.
저도 기억하는 저만의 그 물품들이 있어요. 아버지하고 공유하던 것. 아버지가 휴대용 타자기를 갖고 다니면서 일을 하셨었거든요. 그런 것들이 다 얽히면서 전시회 내내 울었는데.
아버지가 입었던 작업복이 걸려있는 걸 봤는데 저희 아버지도 그런 일을 좀 비슷하게 하셔서 거기 묻은 흔적 같은 걸 보고 좀 울컥했던 것 같아요.
군 입대하는 아들을 안으시면서 펑펑 우시는 그 장면이 제가 입대할 때 배웠던 아버지의 모습과 너무나 큰 오버랩이 돼서 아버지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It was humbling to see because we often don't see the side of the father that's stressed or anxious before they come home and they greet their children. I saw my own father in that picture.
부모님이 사용했던 물건이라든지 흔적이 묻어있는 그 물건에서 진짜 그 진정성 있는 그 역사가 느껴지더라고요.
지금 뭐야, 저기 근무할 적에도 타자해가지고 왔잖아.
그래, 예, 맨 처음에 입사해가지고.
그래, 그래. 입사 딱 하니까 저 아무나 타자해가지고.
그 타자기 타자수가 아주 그때 최고 끝발이 좋았지, 그죠?
그럼, 맞아.
회장.
저도 중동에 가서 삼 년을 있었거든요. 아, 마치 제 사진이었던 것 같은 착각을 일으켰네.
이게 가장 눈물 나는 숫자들이거든요. 몇 명 죽었다. 지하 천 미터까지 내려가서 사십 도 되던 데서 참 이렇게 피땀 흘리고. 근데 제일 거기서 감동되는 게 Glück auf, 우리 살아서 만납시다. 그 탄광 들어갈 적에 목숨 걸고 가는 거예요. 그건 지금도 좀, 참 눈물 나는 얘기래.
아버지는 가족을 책임지는 책임감이 크죠. 항상 그게 따라서 그러니까 항상 부지런해야 되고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서 건강해야 되고 돈을 벌어야 되고 그런 게 아버지의 책임이죠.
아버지가 자식 생각하는 거 그거 그거 뭐 철칙이니까 그거는. 예, 철칙이죠.
굉장히 무섭고 동네에서도 호랑이라고 소문이 나신 분이었어요, 저희 아버지가. 근데 저희 딸들한테는 저녁마다 퇴근하실 때 과자 세 봉지를 사가지고 오세요. 그리고 저기 이제 멀리서부터 아버지 노래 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자는 척하고 있으면 머리맡에 과자를 한 봉지씩 놔주고 그렇게 이제 머리를 쓰다듬고 주고 그러셨던 기억이 나요.
어렸을 때 항상 월급날에 노란 봉투에 기름져진 통닭이 생각나는, 그리고 항상 다리를 먼저 떼주시는 그런 아버지가 먼저 생각이 나네요. 그게 어렸을 때는 먼저 먹겠다라는 생각밖에 없었는데 아버지도 되게 다리를 좋아하시는데 그걸 먼저 떼주시는 그런 마음이 많이 생각이 나네요.
또 아버지를 일곱 살 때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 무척 크죠. 어렸을 때 이제 깨먹고 목욕시키던 거나 아버지가 업고 다니는 모습, 그런 것들이 연상이 되니까 많이 그립지요.
가정에서도 보면 아빠가 참 밖에서 일을 힘들게 하고 들어오시는데 그거를 아이들은 잘 모르더라고요. 그냥 뭐 당연히 아빠는 나갔다 그냥 들어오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아버지라는 자리가 그런 것 같아요. 가족을 위해서 희생을 하고 이제 늘 묵묵하게 이제 생계를 책임지고 살아가고 있지만 또 가장 소홀히 하기 쉬운 게 또 아버지 자리.
아버지라는 그 가장에 대한 무게를 생각을 하지 않고 사실 살았거든요. 근데 이 내용을 보면서 정말 아버지라는 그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크구나.
참 아버지 마음을 몰라준 게 너무 마음이 아파요. 아버지하고 예전에는 대화도 잘 안 됐고, 그래서 아버지는 집에 와서 식사만 하면 일하는, 일만 하는 사람으로 생각했거든요. 아버지 마음을 너무 읽어주지 못한 게 가슴이 아파요. 아버지 미안하죠.
진짜 아버지의 그 어머니의 그 그때 절박했던 그 상황은 우리는 모르잖아요. 그런 세월을 살아오신 아버지 어머니 좀 몰라줬다는 거에 대해서 좀 죄송하다는 얘기 하고 싶네요. 음.
좀 가족에서 약간 좀 변두리에 계셨고 어머니와 달리 좀 소외된 공간에서 뒤에서 묵묵하게 가족을 돌보셨던 그 마음을 이해해드리면서 어, 사랑한다고 말씀 충분히 들어드리지 못해서 죄송했다고.
눈물을 흘리며 볼 수밖에 없는 정말 아버지의 삶 자체가 다 녹아있는, 또 아빠랑 함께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음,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laughs>
너희들이 열심히 살줘서 더 고맙다.
나와 우리 아버지 이야기다, 뭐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고달픈 이들에게, 또 병든 이들에게 응원하는 이런 메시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Өнгөрсөн байгаа. Тэгээ би аавыгаа санаж байгаа үед аавтайгаа уулзсан юм шиг надад маш сайхан сэтгэл төрсөн. Тэрнээс гадна нэг л сайхан тийм дулаахан элч намайг тэврээд авах шиг үнэхээр санагдлаа.
아버지들의 위치가 약해지기도 하고 또 가정이 조화나 이런 부분이 깨지고 또 개별적으로 또 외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아버지의 역할 그리고 또 가족의 사랑 그런 소중함을 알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모든 아버지들이 와서 구경했으면 보다 밝은 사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의미에서 굉장히 추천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느 한 장면, 한 구절 하나 놓칠 수 없이 다 감동적이고 좋았습니다.
아, 너무 오늘 감동스럽게 잘 받고 웃으면서 울면서 네. 아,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분들한테 너무 고맙네요.
정말 구성 자체가 체계적으로 잘 돼 있고 어, 마음이 차례차례 갈 수 있도록 돼서 훌륭한 전시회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어디 전시관에 비해서도 전혀 처지지 않는 그런 퀄리티를 갖고 전시회를 준비하신 것 같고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많은 곳에서 열어주세요.
또 아버지에 대한 생각을 좀 새롭게 할 수 있는 아마 그런 전시회가 되지 않을까 해서 많은 학생들이 관람을 하고 어, 아버지에 대한 걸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
아버지를 되게 오해했던 부분도 많긴 했었는데 다시 한번 이 전시회를 통해서 이해하는 부분이 생겼다는 거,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살아계실 때 좀 다가가지 못했던 것을 오늘 정말 더 가깝게 다가갔다는 느낌이 들어서 오늘 정말 감동받고 갑니다.
내내 음, 아버지를 떠올리고 사랑하고 어, 아버지의 말씀을 힘을 어, 말씀으로 힘을 받아서 살아갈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친구들한테 고맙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선생님한테도 감사합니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는데 제가 아빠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지는 못한 것 같더라고요.
아빠도 가장이라는 무게 안에서 아빠도 뭐 힘든 일이 있을 수도 있고 가족끼리 있다 보니까 그거를 표현하지 못하고 속으로 삭힌다라는 거를 오늘 시야선을 통해서 뭔가 그런 아빠의 속마음을 조금이라도 알게 된 것 같아요. 아빠 사랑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도 사랑해요. 아버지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아버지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아버지 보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